어, 이게 좀 뜨거운데요?
어, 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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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오, 어, 이거 좀 얼마나 하는 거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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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맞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뜨겁고 아프네요. 일부러 이러시는 거 아니죠?
누워보시죠. 아, 아닙니다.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차앤유티비 나무관장입니다. 오늘은 인모드 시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직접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삼십 대 후반이 돼가니까 좀 이쪽이 많이 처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이 좀 쌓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좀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 저희가 뭐 심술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요 부위를 좀 없애고 개선시켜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뭐 멍이 얼마나 들지, 얼마나 아플지 저도 이제 제대로 받은 건 처음이라서 정말 멍이 드는지 저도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번에 만약 그런 모습들이 어떤지, 뭐 통증이 어떤지도 뭐 생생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올라가서 시술 한번 직접 받아볼게요. 네, 일단 시술 전의 상태인데요. 네, 이쪽, 이쪽이 아마 타겟팅이 돼서 들어갈 겁니다. 원장님, 여기, 여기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테스트 샷으로 한번 맛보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어떠신가요?
어, 괜찮은데요?
어, 네. 팁 자국도 아파진다기보다는 약간 점점 뜨거워지겠죠.
이게 점점 아파지는 건가요? 뜨거워지는.
여기 온도도 살짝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한 삼십사 도 정도 이제 시거든요.
아, 아, 네네.
이제 점점 얼마나 올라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순간적으로 지금 사십일 도까지도 올라갑니다.
어허.
뜨겁지 않으신가요?
아, 지금 괜찮아요. 오, 이제 좀 뜨거워져. 아, 예.
어, 뜨거워.
어, 이제 좀 뜨거운데요?
어, 어, 뜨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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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네.
이게 뜨거워지니까 그 에이치피브이 느끼는 그것도 좀 아프고.
네. 점점 강력하게 오나요?
예, 예, 예.
어,
어, 이거를 지금 몇 분을, 아,
지금 저희 러닝 타임으로는 아직 일 분 이십 초밖에 안 됐습니다.
네. 얼마나 하는 거죠?
<laughs> 지금 사십삼 도 살짝 올라왔습니다.
예, 예.
이제. 어, 지금 벌써 턱이 아주 얄쌍해졌는데요?
어, 여긴 좀 뜨거.
한번 일어나서 보시면은 어, 조금 날이 서지 않았습니까?
글쎄요. 아, 아픈 거에 비해서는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잘생긴
오, 어, 근데 이쪽이 확실히 좀, 예, 오, 얄쌍해진 느낌이 있어요.
거의 없이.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벌써요? 어, 이거 턱선이나 이런 것들이 이쪽이랑 이 살이랑 좀 다르죠.
오. 날렵한 턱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직 저희 삼 분밖에 안 됐어요. 좀 더 하셔야 됩니다. 자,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주세요. 아, 이 정도. 앉아서 한번 좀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오, 근데 다른 것 같아요.
어,
여기 또 멍이 좀 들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받기 전이랑 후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이제 그 다음 모드를 또 바로 하는 건가요?
어, 어, 뭐. 어, 네. 아까는 에프엑스, 그게 약간 리프팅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요번엔 약간 써마지처럼 약간 탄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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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건 안 아프죠? 네.
아, 이건 안 아픕니다.
네, 안 아프죠.
하나, 둘.
오, 약간 이거 진짜 마사지 받는 느낌.
어. 네. 네.
아, 편안합니다. 이거 좋네요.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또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네, 남호 원장님.
좋아요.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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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깜짝이야. 어, 지금 아직 삼십팔 도인데.
지금 몇 도죠?
어?
네? 아, 이거 파워, 파워.
파워가 육십.
아, 제가 파워를 한 오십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오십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좋아요, 원장님. 네, 오십이 편한 것 같습니다.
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피부가 좀 센시티브한 편이거든요.
아까보다 온도가 지금이 더 높아요. 이제 조금 하게 되면 삼십팔 도 온도보다는.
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 온도보다는 강도가 아까 셌잖아요.
음.
뜨겁다기보다는 그 약간 전기 자극 있잖아요.
음.
이게 좀 강하게 느껴져서 좀 깜짝 놀랐네요.
음. 아, 네. 이게 컷오프 온도인 한 사십삼 도에 이제 다가갈수록 좀 템포가 좀 비트가 빨라집니다.
네. 음.
온도를 한번 여기 국소적으로 한번 끌어올려 볼까요? 예, 올라가죠.
아, 예.
그러면 저도 빨라집니다.
어, 예.
뜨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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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 롤링하는 속도를 좀 조절을 해서 피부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뭐 화상이 생기거나 뭐 이런 상황을 방지해 주는 거구나.
예, 아무래도 좀 너무 또 화끈거리고 뜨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어, 그리고 뾰루지가 나셨는데 이게 또 인모드 하시는 분들 중에 트러블이 났는데 괜찮냐 하시는 분들인데 한번 직접 한번 살짝 지나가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상관없죠. 네.
느낌 있나요?
아, 상관없습니다.
아, 네. 아, 역시.
괜찮습니다. 어. 근데 이마가 확실히 조금 더 뜨거운 것 같긴 해요.
아, 확실히 살짝만 지나갔는데 활갛게 불어오르고, 어, 아, 좋습니다.
네. 제가 얼굴이 잘 빨개집니다, 원장님. 네. 됐나요?
아, 좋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효과가 좋아야 되는데 다시 한번 상태를 봐서 정말 효과가 있는지, 즉 원장님이 진심으로 해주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심. 진심이었습니다.
아, 네. 네, 원장님 좀 타겟팅 된 곳이랑 좀 설명을 해줄까요?
에프엑스 모드로 이제 하려는 게 요 옆볼 요 아래로 요 처짐이었는데 여기 약간 요렇게 좀, 오, 안 올라가, 올라가는 게 별로 없는데 아까는 제가 밀어서 올릴 게 좀 있었는데 리프팅 되신 것 같고, 네.
네. 음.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여기가 턱이 없어요.
어? 요, 여기가 네.
근데 확실히 카메라상에 그럴 수 있긴 한데 좀 생긴 느낌이 있어요.
맞습니다.
시술한 지 일주일째 딱 되는 날인데요. 처음에 했을 때 좀 제가 멍이 들었어요. 이쪽에 그 에프엑스 모드를 할 때 그 음압을 걸어주는 것 때문에 생기는 부분이고, 제가 좀 멍이 많이 드는 편이다 보니까 좀 멍이 들었었는데 한 뭐 이, 삼 일째부터는 사실은 뭐 거의 빠지기 시작해서 아예 없어지는 거는 토요일이었으니까 한 사 일 정도 같고요. 그 멍 자체도 아프진 않았어요. 그 외에 약간 불긋불긋하게 들었던 요런 멍들은 뭐 하루 이틀 후에 다 없어졌습니다. 에프엑스 모드를 제가 이제 조금 일부러 강하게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통증이라는 게 사실 막 할 때 아프다 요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뜨거운 느낌이 열이 점점 올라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길게 되면서 열이 좀 오르다 보니까 혹시 이거 정말 뜨거워지는데? 이거 더 뜨거워지는 거 아니야? 뭐 요런 느낌 정도인데 제가 조금 약간 그때 오버를 했던 것도 같은데, 오, 오 이거 좀 아. 반면 이제 포마모드 같은 경우는 제가 하다 강도를 낮췄던 게 고주파 에너지가 전달되는 과정에서 좀 이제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낮춰서 하고 나서는 뭐 전혀 문제 없이 시술을 했고요. 일단 뭐 결과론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삼, 사 주 간격으로 한 삼 회 정도 하는데 처음 한 거 치고는 뭐 제가 사실 이게 컴플렉스예요. 이쪽에 제가 뼈가 약간 크지가 않아서 조금만 살이 쪄도 이렇게 두툼해 보이는 게 컴플렉스였는데, 근데 이런 것들을 잡아주면서 전체적으로 이 아래쪽 볼살이 없어지면 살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보시다시피 이쪽이 많이 좋아지지 않았나, 이쪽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딱 타겟팅된 부위인데요. 어, 너 살 빠졌어? 라는 이야기를 뭐 일주일 만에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 그리고 자주 보는 사람들도 어, 살 빼고 있냐? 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약간 지방 제거에도 효과가 있고 아무래도 좀 tightening이 돼서 좀 처지는 느낌들이 좀 완화되지 않았나, 요 정도 느낌이 이제 첫 번째 했던 데 결과고요. 뭐 소위 말하는 가격 대비 효과를 봤을 때 만족도가 꽤 높고요. 리프팅을 고민하시는데 뭔가 비용적인 부담이 있다거나 혹은 뭐 이렇게 자주 받으면서 케어 느낌으로 하시기에는 이렇게 인모드만큼 좋은 레이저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뭐 이제 두 번, 세 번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두 번, 세 번 받아보고 효과가 더 있다 싶으면 그때 뭐 짧게 쿠키 영상처럼 해서 한번 가볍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으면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